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컴퓨터의 사고방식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가령 컴퓨터에게 심부름을 시킨다고 가정해보죠. 마트에 가서 사과 하나 있으면 우유도 하나 사와달라고 부탁합니다. 컴퓨터는 잠시 고민에 빠졌다가 이내 마트로 출발합니다. 잠시 후 돌아온 컴퓨터의 손에는 아무것도 들려있지 않습니다. 영문을 물으니 사과가 다 팔려 없었다고 하네요. 여기까지는 분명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우유는 있는데도 사오지 않았다고 하네요. 기가 찰 노릇이죠. 어째서 이렇게 당당한 걸까요? 컴퓨터에게는 우리의 부탁이 다소 모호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있으면이라는 단어 앞에 사과라는 말을 삽입했습니다. 그리고 사과가 없었으니 우유를 사오라는 명령은 수행되지 않았죠. 이 이야기를 통해 하고자 하는 말은 컴퓨터는 컴퓨터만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컴퓨터는 명령을 정확히 명시해 주어야 하고 모든 일을 주어진 순서대로만 수행하며 융통성 없이 주어진 명령대로만 일을 처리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컴퓨터의 사고방식을 이해하고 문제를 컴퓨터가 해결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해석하고 분해하고 구조화하여 명령을 내려야 합니다. 똑똑한 줄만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친구였네요.